이번 오늘 수리는 삼성 노트북 십오 점 육 인치고 이천십육 년도 시월 달에 사는 겁니다.
음, 보여줘.
엔티 오백 알 오 에이치 다시 케이 이십육 엠.
한번 보여줘.
이거 느려갖고 왔는데 에스에스디를 교체하는 작업입니다. 나사를 일단은 이렇게 분리를 하고
막 방법보다는
한 이, 삼 분 정도 윈도우 인터넷 들어간 데까지 한 십오 분 소요돼서 오셨습니다. 이거는 보험회사, 보험회사 직원분이 갖고 오셨는데 SSD 교체할 겁니다.
그러시나?
노출돼서 안 이렇게.
되게 많다.
그리고 이게 삼성 건 요즘 화살표가 있으면 있는 건데 이게 아마 없으니까 없는 건가? 그래도 한번 까볼게요. 아, 없어요. 이 화살표가 있는 거는 나사가 있다는 뜻이기 때문에 꼭 뜯어서 나사를 빼야 되거든. 그래서 이제 분해하기 전에 빨리 돌려 돌릴 때
응.
괜찮아요. 이거는 상, 하판을 완전 분리해야 SSD 나오는 모델이라
초보자분들은 좀 어려울 수도 있겠네.
절대 안 돼요. 간단하죠. 케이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어, 사용감은 그렇게 없네. 이게 하드. 이걸 좀 교체할 거예요. 그리고 교체하기 전에 항상 배터리는 빼주길 바래요. 이렇게 분리해야 쇼트를 방지할 수 있거든요. 아, 그 다음에 SSD 교체할게요. 요것도 빼고 나사를 분리합니다. 요거 까죠, 한번.
이렇게 에스에스디를 교체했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아, 그럴게요. 네. 네, 제가 작업하고 있어서 빨리 보내야 되나? 아, 네. 그럴게요. 네네. 네. 지금 기간이 다 발주, 그거 몇 대요? 그거 한 대 아니면 두 대? 두 대 나오면 <laughs> 오늘 발주하게 되면은, 어, 저기 아무리 늦어도 내일 모레까지. 네네. 네. 네. 이거 할 수 있겠니, 분해?
응. 어, 왜 못해? 에스에스디는 할 수 있지.
아니, 이거 분해.
분해?
SSD 교체가 끝났습니다. 역순으로 이제 SSD 붙였으니까 이제 배터리를 연결, 연결해줬고, 상판을 다, 다 쉽죠? 그 다음에 기본 나사를 잘 장착이 돼 있나 확인만 하면 되죠. 이렇게 SSD 들어가 있네. 이래서 끝. 이제 작업을 시켜. 알지 이거?
응.
삼성 또 노트북인데 이천십일 년도 제품. 근데 코어가 아이 파이브라 성능이 아직 쓸만한데, 이것도 먼저 배터리를 분리하고 화살표가 있듯이 이거는, 이거는 슬라이딩 방식이라 뜯는 게 아니라 잡아당기는 화살표가 없기 때문에 아마 없다고 보면 돼요. 메모리를 빼고 메모리 슬롯이 하나 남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빼서 케이스를 빼면 나옵니다. 하드가 이거예요. 그죠? 간단하죠? 얘도. 얘도 이렇게 빼고 하나, 둘, 셋. 여기는 가운데 들어가니까 빼지 말고
나 오늘 또 영상 올릴 거 생겼다.
이렇게 빼고, 요거는 하도 잡아당기게 손잡이가 있잖아. 이거는 있어서 그대로 잡아당겨서 하드를 빼면 돼. 그 다음에 교체를 해볼게요. 저도 까줘 하나. 까서 이거는 그냥 놔둬서 SSD 교체를, 노트북 살리는 SSD,
컴퓨터 매장을 살리는 SSD.
아니 죽은 노트북 살리는 SSD.
근데 진짜 SSD로 많이 팔지 않았어, 아빠?
엄청 팔았지.
그러니까. 그래서 아빠가 삼성, 엘지를 좋아하는 거야.
좋아해. 제일 싫어하는 게 맥. 왕,
그건 너무 독자 디자인이라.
왕짜증. 끼고
거의 아빠 컴퓨터 최초 아니야? 근데 맥이?
똑같이 꼈고.
아, 조립, 내일 조립 피씨는 내가 할게.
그냥 니가 하라니까 아빠는 저기
나 한 것처럼 리뷰 제품 설명 하나씩 해주고.
지금 이것도 지금 두 대 빨리 저기 선착순 저기 보냈거든. 될 거야 이것도 거의 두 개, 삼천사백이랑 삼천육백.
어, 완전 다 라이젠밖에 없구나.
그렇게 유도를 했지. 라이젠이 좋으니까. 아니야, 저건 손님이 먼저 라이젠 해달라 그랬다. 이렇게 한 다음에 장착이 끝났어요. 그 다음에 끝났으니까 다시 이 상태에서 딱 끼면 돼. 그리고 하나, 둘.
램슬롯은 왜 열어둔 거야?
이걸 빠야지 이게 빠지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작업이 끝났어요. 이것도 되고, 이건 배터리가 오래돼갖고 나갔을 거야. 그래서 배터리를 확인해서 SSD 장착이 됐나 확인을 하면 돼. 자, 이것도 에프 투로 진입을 해서 SSD 둘 다.
어. 네, 아까 오셨던 고객님이 이제 맡겨주셨던 노트북에 SSD 장착을 마쳤고요. 이제 간단히 사양 체크하고 인터넷 한번 해보고 프리징 증상이나 확인 한번 해보고 바로 출고하려고 하는데, 지금 인텔 아이 파이브 이오이공 메모리는 사 기가인데 지금 나온 지는 좀 된 노트북이거든요. 근데 지금 SSD만 장착을 했고, 제가 간단히 한번 네이버나 이제 인터넷 한번 해보면서 속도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굉장히 빨라요. 지금 뭐 배터리만 문제가 없다면 뭐 삼, 사 년은 또 거뜬히 사용하실 수 있는 노트북이 됐고, 다시 네, 지금 보시다시피 창이나 이런 것도 잘 뜨죠. 스포츠 가서 아, 굉장히 빠릅니다. 노트북은 정말 SSD가 필수인 것 같습니다. 메모리보다 SSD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유튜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즘에는 또 유튜브를 많이 보시니까 컨트롤 제이 높게 해서
Spätestens dann wurde klar, dass das Kein normales Testspiel ist. Der Kapitän
네, 지금 나온 지는 한 오 년 이상이 된 노트북인데도 SSD 하나 장착했다고 이렇게 빨라진 거거든요.
die Reise hingehen sollte.
영상 보시는데도 전혀 끊김이 없고요. 유튜브 페이지나 이런 것도 여기저기 눌러봐도 부드럽게 잘 뜹니다. 빠르게.
Was sie auf den Platz bringen konnten.
오늘은 SSD 장착해서 속도 테스트 한번 해봤습니다.
Und einer davon ist aktuell auch Alphonso Davies. Was für eine schöne doppelte Doppelpass-Kombination. Und der Außenverteidiger geht einmal durch nach einer guten halben Stunde und erzielt den Ausgleich.